우리 모두가 예상했던 결과겠죠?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십일월 일일부터 정부의 큰 결정으로 조금씩 일상으로 회복 중인 상황입니다. 하지만 십일월 삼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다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. 모두가 예상한 결과겠지만 몇 가지 문제가 추가됩니다. 현재 이천 명대의 수치는 아직 할로윈 축제로 인해 수많은 인파가 몰렸던 서울 이태원과 부산 서면 등의 상황은 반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정기석 한림대 교수 주장에 따르면 정부에서 방역을 푼 결과가 앞으로 더욱 명확해질 것이며 이에서 삼 주 내로 오천 명 정도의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. 수능을 이 주 앞둔 현재 상황에서 신규 확진자 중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십 대 확진자라고 합니다. 교육부에서 전국적 전면 등교를 발표한 가운데 이러한 결과가 나온 상황이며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은 학원과 학교 등 교육시설에서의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며 과대 과밀 학교에 대한 방어 인력을 추가하고 수도권 학교를 중심으로 이동형 피씨알 검사를 확대해 나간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신규 확진자가 증가해서 하루에 일만 명 정도의 수치가 나오게 된다면 정부에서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? 손영래 중수본 사회전략반장은 오천 명 정도가 우리 의료체계가 견딜 수 있는 수치라며 일만 명이 발생한다면 일상회복 과정을 중단하고 비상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 소식에 대한 여론의 반응을 소개합니다. 이번 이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? 그럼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땡슈!